안녕. 저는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통영에 있는 사량도와 우도를 백패킹으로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은 7시 반이고요. 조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같이 가기로 한 전주 사는 언니를 픽업하기 위해서 장수로 왔고요. 그리고 이제 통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북통영.
옥녀봉 못 가서 저기 다리 있는데.
가마봉? 다리, 아, 다리에서 자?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내려와서 선착장.
여기까지는 버스 타고 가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로 도착해?
선착장.
사량도 바다슨.
우리 컵라면 먹자.
어?
컵라면 좋아.
나 좀 작게.
물 다 넣지 말아. 이거 임자.
에서는 묵고 노래 한 잔 해도 되고.
응.
나 돼지여가지고.
여기서 돼지 아닌 사람 어딨어?
야, 너가 제일 돼지.
어?
요즘 많이 먹어.
미쳤다리.
내가 종이컵에 먹어. 첫째 하나, 둘, 셋.
짠. 감사합니다.
인류의 폭발. 역시.
아버지 멋있어요.
감동이에요. 아버지.
근데 그 아들이 뭐 하느냐 하면 사량도에서 다 캐하고 염소 캐하고 이러고.
아, 너 사량도로 시집. 연주 시집 간다네.
맛있어.
응.
사량도 여객선 터미널. 저 타야 돼? 물어보고. 어디로 가야 되는데? <laughs>
저거 봐, 노란 거 뭐지? 너무 예쁘다, 그치?
미쳤는데? 진짜 지리산이라고 부를만하다. 그냥 여기 길 중간에서 내리네? 여기 전망대네. 0.5km? 어? 뜬뜬 뜨르른 뜬뜬 뜨르른. 하늘이 미쳤다. 산악회 많이 왔네. 12시 14분 등산 시작. 하... 근데 계단이 높아. <laughs> 시작부터 힘들구만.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아. <laughs> 수우도 전망대에서 0.5km밖에 안 왔어. 근데 1.1km 남았음. 여기 지리산? 오케이. 아, 땀이 눈을 가리는데? 아, 눈 아파. 아, 근데 풍경 개 좋아. 아, 힘들다. 거기 오른쪽. 나한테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요. 밑으로. 여기. 여기로 올라오면 힘들어. 올라가야 돼, 다시. <laughs> 와우. 저기로 올라가야 돼. 이쁘다. 별로 안 올라왔음. 이런 돌은 도대체 이게 자연으로 깎여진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가 수도 섬이 구멍이 뚫려져 있긴 하다. 아, 초점.
많진 근데 이제 밑에서 그
아, 여기 내려가야겠다. 안 되겠다. 위험하다. 조심하세요.
인간이 네 발로 걸어가는 걸 보고 계셔.
<laughs>
우린 염소. 진짜 뭐야.
뒤로 가면 위험 구간이고 지리산 0.2km 남았어.
아직?
<laughs>
오늘 안에
<laughs> 아, 진짜. 해만 없어도 좋아. 너무 힘들어.
또 왔어.
아.
또 네 발 구간.
아. 정상! 예! 가마봉까지 2.9km야. 지금 온 것보다 좀만 더 가면 될 듯.
오케이.
꼭대기인가 싶었는데 저쪽도 만만치 않구만.
아, 저기가 옥녀봉 같아, 왠지.
아, 저기 높은 데 지나서 다시 내려가서 가나 보다.
아.
와우. 박지 좋아. 왜냐면 여기 바로 앞에 마을 있어. 그래서 이뻐 보일 것 같아. 나무에 돌을? 아닌가? 바위인가? 0.5밖에 안 왔네.
미쳤다.
여기가 가마봉 들렸다가 저기가 옥녀봉 같아. 저 다리 있는 거. 작은 다리. 와, 산악회에서 엄청 많이 갔다 왔네. 드디어. 옥녀봉까지 2.3km. 우회로로 가지 말까? 아, 신발 자꾸 벗겨져. 하, 힘들어. 아, 땀. 우회로로 갔었어야 됐나봐. 아, 이거 맞습니까? 아.
나 마치 관악산에서 하산할 때 느낌이야. 내가 가방 무게 때문에 지금
가방을 내려놔요, 그럼. 거기다 벗어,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니 줄, 근데.
있으나마나?
효.
여기 여기 여기.
응.
와. <laughs> 아니, 발 딛는 거 있는 게 너무 웃기네.
그나마 여기 나.
후아차차차.
옳지.
오케이. 미안합니다. <laughs> 예.
아니?
그럼? 여봉 1.2km 남았어.
많이 왔다.
응. 와. 네. 저기만 가면 되지 않을까? 지금 여객선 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슉 수도 전망대에서 걸어서 옴. 근데 여기 아래가 없었구만. 원래 달바위에서 여기 이 출렁다리 옥녀봉까지 가네. 1km 가봅시다. 가보자고.
발목 꺾여서 갑자기 나는 뒤로 보면서 나는 <laughs> 넘어지는데.
가방이 어쩐지 계속 움직이더라. 아이씨.
가방이 이제 지금
계단.
리얼 돌계단이네.
<laughs> 아, 미쳤다. 저렇게 해놓은 것도 신기하네. <laughs> 가마봉 도착.
은미야 저거 봐.
이거 낮네. 해발 303. 알기론 내리막길이었어. 가보자고, 마지막. 다 왔어. 좀만 가면 돼.
너 그렇게 하고 내려가?
아니. <laughs>
널 잘못 뒤지면.
뒤지.
뒤지.
오씨.
나 무서워.
이거 영상 찍으면서 내려가는 게 쉽지가 않구만.
무서워.
안 되겠다. <laughs> 일단 생명은 소중하니까. 이야, 보셨다리. 끝. 하, 오르막길. 이제 출렁다리. 여기만 오르면. <laughs> 더 가야 돼. 오케이. 아, 진짜. 힘들어, 너무. 그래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야, 오르막길이야. 와. 편한데? 오, 너무 좋아. 너무 힘든데 너무 좋다. 오.
이맛산, 이맛산.
와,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와, 이거 진짜 꽤 힘들다. 아.
철수. 6시 24분. 맞다. 여기 올라가는 거 맞다.
올라가야 내려갈 수 있어?
그럴 듯. 왠지 저 반대 방향으로 내려갈 것 같아.
와우.
옥녀봉! 이쁘다. 이야. 여기다가 올려야지. 예. 오, 이것이 아이폰 감성이네?
현진아, 생명이 중요한 거야.
어?
그러고 내려갈 때가.
너 거기서
구르면 진짜 다 못음.
근데 여기는 아, 정말.
아까 거기는 뭐 넘어질 뻔했니? 거기 넘어질 뻔했어. 진짜.
제 스커트 오진. 진짜 다 내려왔다. 터미널까지 0.9km. <laughs> 다 내려왔어. 어제 먹은 쿠키까지 다 왔당.
그러지 마.
누구야, 누구.
딱 봐도 저거 백패커야.
아, 귀여워.
국내 유지 내려가.
아, 나 뭐 먹지? 와. 네. 아.
여자들 싶으면은.
뛴다, 뛴다, 나온다.
받아들여.
도착! 가오치 여객선 터미널. 친구. 뭐 먹지? 맛있겠잖아. 뿅!